찬송가 298장을 찬양하며 3월 5일 토요일 새벽 기도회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속죄하신 구세주를 내가 찬송하리라. 내게 자유 주시려고 주가 고난당했네. 크신 사랑 찬양하리. 나의 죄 사하려고 십자가에 죽임당한 나의 주 찬양하리. 내가 구원받은 증거 기뻐 전파하리라. 내 죄 모두 담당하신 주의 사랑 크셔라. 크신 사랑 찬양하리. 나의 죄 사하려고 십자가에 죽임당한 나의 주 찬양하리. 승리하신 구세주를 내가 찬송하리라. 죄와 죽음 지옥 권세 주가 모두 이겼네. 크신 사랑 찬양하리. 나의 죄 사하려고 십자가에 죽임당한 나의 주 찬양하리. 고마우신 구세주를 내가 찬송하리라. 죽음에서 생명으로 나를 인도하셨네. 크신 사랑 찬양하리. 나의 죄 사하려고 십자가에 죽임당한 나의 주 찬양하리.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 257장 우리 한 장 더 힘차게 박수하며 하나님 앞에 찬양으로 영광 올려드립니다. 마음에 가득한 의심을 깨치고 지극히 화평한 마음으로 찬송을 부름은 어린 양 예수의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속죄함, 속죄함, 주 예수 내 죄를 속했네. 할렐루야 소리를 합하여 함께 찬송하세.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금이나 은같이 없어질 보배로 속죄함 받은 것 아니요, 거룩한 하나님 어린 양 예수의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속죄함, 속죄함, 주 예수 내 죄를 속했네. 할렐루야 소리를 합하여 함께 찬송하세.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나 같은 죄인이 용서함 받아서 주 앞에 옳다함 얻음은 확실히 믿기는 어린 양 예수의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속죄함, 속죄함, 주 예수 내 죄를 속했네. 할렐루야 소리를 합하여 함께 찬송하세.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거룩한 천국에 올라간 후에도 넘치는 은혜의 찬송을 기쁘게 부름은 어린 양 예수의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속죄함, 속죄함 주 예수 내 죄를 속했네. 할렐루야 소리를 합하여 함께 찬송하세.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레위기 4장 22절부터 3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겠습니다. 고백한 후에 저와 여러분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겠습니다. 만일 족장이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계명 중 하나라도 부지중에 범하여 허물이 있었는데 그가 범한 죄를 누가 그에게 깨우쳐 주면 그는 흠없는 숫염소를 예물로 가져다가 그 숫염소의 머리에 안수하고 여호와 앞 번제물을 잡는 곳에서 잡을지니 이는 속죄제라. 제사장은 그 속죄제물의 피를 손가락에 찍어 번제단 뿔들에 바르고 그 피는 번제단 밑에 쏟고 그 모든 기름은 화목제 제물의 기름같이 제단 위에서 불사를지니 이같이 제사장이 그 범한 죄에 대하여 그를 위하여 속죄한즉 그가 사함을 얻으리라. 만일 평민의 한 사람이 여호와의 계명 중 하나라도 부지중에 범하여 허물이 있었는데 그가 범한 죄를 누가 그에게 깨우쳐 주면 그는 흠없는 암염소를 끌고 와서 그 범한 죄로 말미암아 그것을 예물로 삼아 그 속죄 제물의 머리에 안수하고 그 제물을 번제물을 잡는 곳에서 잡을 것이요. 제사장은 손가락으로 그 피를 찍어 번제단 뿔들에 바르고 그 피 전부를 제단 밑에 쏟고 그 모든 기름을 화목제물의 기름을 떼어낸 것 같이 떼어내 제단 위에서 불살라 여호와께 향기롭게 할지니 제사장이 그를 위하여 속죄한즉 그가 사함을 받으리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으로 새로운 하루를 여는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삶이 죄에 민감한 삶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죄사함의 은혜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레위기 4장 1절부터 5장 13절까지의 말씀에는 속죄제에 대한 규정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속죄제는 하나님의 계명을 알지만 의도하지 않게 어긴 경우나 어기고도 몰랐던 경우에 죄를 속하기 위해 드렸던 제사를 말합니다. 그래서 속죄제에 대해 기록된 말씀에는 이 문구가 반복되어 등장합니다. 부지 중에.
이 말은 무심코 지은 죄를 말합니다. 모든 죄가 아닌 비고의적으로 하나님의 계명을 범한 죄를 해결하기 위해 드렸던 제사가 속죄제입니다. 예컨대 안식일에는 여행을 하지 말아야 하는데 어떤 사람이 날짜를 잘못 계산해서 여행을 한 경우를 말합니다. 그러나 만약 고의로 하나님의 계명인 안식일을 범했다면 어떻게 될까요? 민수기 15장 32절에서 36절 말씀에 기록된 대로라면 죽음의 형벌을 받습니다. 속죄제는 히브리어로 하타트입니다. 전통적으로 이것은 속죄제로 번역되어 왔는데 최근에는 구약학자들에 의해서 조금 더 넓은 의미에서 정결제로 바꾸자는 제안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속죄제는 죄뿐만 아니라 부정함의 문제도 다루고 있기 때문입니다. 속죄제는 속죄하여 사함을 받는 제사입니다. 그리고 제단과 성소를 정결하게 하는 정결 제사입니다. 그래서 속죄제는 제단과 성소에 피를 뿌리고 피를 바릅니다. 하나님은 죄로 물들어 오염된 곳을 피로 정결케 하시고 다시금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거하기를 원하셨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은 죄로 말미암아 더러워진 우리를 깨끗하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부지 중에 범한 죄까지라도 철저하게 그 죄를 속해야 하는 속죄제는 하나님께서 죄를 얼마나 싫어하시는지를 여실히 보여줍니다. 하나님의 성품처럼 여러분과 저의 삶이 죄를 미워하고 멀리할 수 있길 소망합니다. 죄를 멀리하고 날마다 하나님께로 한 뼘씩 더 가까워질 수 있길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제사를 드리는 사람의 신분에 따라 속죄 제물이 다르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제사장과 회중은 하나님께 수송아지를 속죄제로 드렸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기록된 족장은 숫염소로, 그리고 일반 백성은 암염소나 어린 암양으로 하나님 앞에 속죄제를 드렸습니다. 하나님은 제사장과 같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을 거룩하게 이끌어야 할 그 지도자들의 죄는 더욱 무겁게 취급하셨습니다. 그래서 가장 값어치가 나가는 흠없는 수송아지를 제물로 받으셨죠. 우리가 여기에서 한 가지 얻을 수 있는 영적인 교훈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책임 있는 자리에 있는 사람들의 죄를 더 철저하게 다루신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지도자들의 죄는 그들의 죄뿐만 아니라 공동체 전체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
족장들의 죄도 마찬가지입니다. 숫염소는 일반 백성의 속죄 제물보다 값이 더 나가는 제물이었습니다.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며 영향력 있는 사람이 되고 싶어 합니다. 그러나 영향력 있는 사람이 되기를 구하기 전에 죄를 미워하고 거룩함을 사모하는 사람이 되길 기도할 수 있길 바랍니다. 공동체의 지도자, 직분자, 가르치는 자리에 있는 자는 죄에 대해 더 영적으로 민감해야 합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향력 있는 자리를 맡기셨다면 우리는 겸비하며 죄를 멀리하고 정결한 삶을 위해 깨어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지도자는 물론 평범한 한 사람의 그리스도인일지라도 죄를 소홀히 다루거나 그 죄를 결코 가볍게 여겨서는 안 됩니다. 여호수아 7장에 기록된 아간을 떠올려 보십시오. 전리품을 취하지 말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죄를 범했던 지극히 평범한 한 사람의 죄가 이스라엘 전체에 영향을 미칩니다. 아간 한 사람의 죄였지만 죄의 대가는 이스라엘 전체가 함께 감당해야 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족장과 일반 백성의 속죄제를 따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유는 신분에 따라 정해진 제물과 의식의 차이점과 공통점이 있기 때문이죠. 하나님은 제사의 과정에서 신분에 따른 차이뿐 아니라 그 사람의 재정적 여건까지 고려해 주셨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사람은 해결해야 할 죄가 있기 때문입니다. 신분의 차이로 인한 속죄제의 제물과 과정이 다르다 할지라도 속죄제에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먼저 죄의 심각성을 보여줍니다. 죄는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소와 성전을 더럽힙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더 이상 그곳에 거하실 수 없으십니다. 죄는 하나님과 사람과의 관계를 심각하게 파괴합니다. 비록 그 죄가 부지 중에 저지른 죄라 할지라도 결과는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죄와 함께 거하실 수 없는 거룩하신 분이십니다. 속죄제의 또 다른 공통점은 하나님과의 교제를 회복하기 위해 죄는 반드시 해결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죄를 깨끗하게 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피입니다. 이스라엘은 지위고와 빈부를 막론하고 누구든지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하나님께서 정하신 방법을 따라야 했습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제물의 피 흘림이었습니다. 히브리서 9장 22절 말씀입니다. 율법을 따라 거의 모든 물건이 피로써 정결하게 되나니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아멘.
피는 곧 생명의 대가입니다. 오늘날에는 희생제물의 피가 더 이상 필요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흠없으신 예수님이 친히 속죄물이 되셔서 단번의 제사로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셨기 때문입니다. 죄인은 스스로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속죄제물로 우리에게 보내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속죄제물이 되셔서 죄사함의 요건을 온전히 이루셨습니다. 우리의 죄가 부지중에 저지른 것이든 아니면 고의로 행한 것이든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와 그 능력을 의지하는 자를 용서해 주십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어 담대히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은 그분이 흘리신 피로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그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기억하십시오. 심각한 죄뿐만 아니라 우리가 사소하게 생각하는 죄일지라도 그 결과는 하나님과의 단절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과의 교제를 회복하기 위한 유일한 방법이 있다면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는 것뿐입니다. 예수님께서 친히 대속의 피를 흘리심으로 우리에게 죄사함의 길을 열어주셨음을 믿고 이 진리를 굳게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죄를 이기기 위해 노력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결코 죄를 이길 수 없습니다. 때문에 오늘을 살아가며 죄를 멀리하기 위해 노력하기보다는 하나님을 더욱 사랑할 수 있길 축복합니다. 그리고 성령님께서 죄를 깨닫게 하실 때 그 즉시 하나님께로 돌이킬 수 있는 영적인 민감함으로 죄사함의 은혜를 풍성히 누리는 여러분과 저의 삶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없이 우리는 단 하루도 살 수 없는 존재임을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아무것도 아닌 존재임을 고백합니다. 이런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시고 십자가에서 흘리신 보혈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허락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의 삶 속에서 그 은혜를 기억하며 십자가의 은혜를 누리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죄를 멀리하고 하나님을 가까이하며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는 삶이 되길 원합니다. 아무리 사소하게 생각되는 죄일지라도 그냥 지나치지 않게 하시고 돌이켜 회개할 수 있는 영적인 민감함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매일의 삶 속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삶의 자리에 서는 우리 삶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이 나라와 열방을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과 열방의 주인이심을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대로 이 땅을 새롭게 하시고 고쳐 주옵소서. 특별히 우크라이나의 눈물과 아픔을 기억해 주시길 원합니다. 그들의 삶에 고통의 눈물이 사라지게 하시고 샬롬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 대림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복음의 증인된 사명을 감당하는 교회, 다음 세대를 믿음으로 세워나가는 교회로 쓰임받게 하옵소서. 담임 목사님에게 성령의 능력과 하늘의 은혜를 덧입혀 주셔서 성도들에게 좋은 꼴을 먹이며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는 참 목자로 쓰임받게 하옵소서. 그리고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의 삶과 가정과 일터를 지켜주옵소서. 오늘도 삶의 자리를 성전 삼아 미디어 예배로 이 하루를 시작합니다. 십자가의 은혜와 능력을 깊이 경험하며 영적 승리를 맛보는 하루 되게 하옵소서. 그렇게 일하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우리 삶의 목적 되시고 이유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